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눈바디를 재보도록 할게요. 점심을 먹고 오겠습니다. 점심은 어제 먹다가 남은 거 잔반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안녕. 잘 먹겠습니다. 어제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맛있다. 귀여워. 오늘은 오전에 운동 못 가고 개인적으로 어디 갔다가 강남 쪽으로 갔거든요. 갔다가 이제 집에서 이것저것 하고 늦게 눈바디를 잴 것 같아요. 주말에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은 근육이 잘 안 잡혔을 것 같아요. 항상 있는 정도? 더 선명해지진 않고 이 정도네요. 이제 몸무게는 계속 잘 유지가 되고 눈바디 위주로 이제 해볼 거예요. 그냥 오늘 저녁에 운동 가고 집에서 홈트하고 해야겠어요. 안녕. 오늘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건 사놓은 지 좀 돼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베리 고시장 샌드. 딸기 소스, 딸기 크림, 체다치즈, 연유 마요, 계란. 콩루이잼 느낌이 나는 맛있네요. 전 드라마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렇게만 먹을게요. 원래 떡 종류는 먹으면 안 되는데 다이어트 중에. 그래도 계속 냉장고에 썩고 있을 것 같아서 빨리 먹어야 돼서 일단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 떡 먹는 거에 뭔가 죄책감이 들어서 일부러 작게 먹어요, 저녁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허벅지 쟀는데 좀 줄어들었어요. 지금 52.5 정도 돼요. 종아리 둘레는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거의 34네요. 지금 허벅지를 재봤을 때 53이 나오네요. 종아리는 34.
여러분, 오늘 운동하고 거의 2시간 넘게 걷다 보니까 몸이 너무 힘들어서 오늘 날씨도 너무 덥고 해서 이렇게 냉면을 사왔어요. 저 냉면을 먹겠습니다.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적당히 먹겠습니다. 대박 맛있겠죠? 너무 배고파서 이성 잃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컷하고 먹을게요. 오늘은 제가 롯데백화점을 갔다 왔는데 오늘 세일 기간이어가지고 이것저것 다이어트에 좀 도움될 만한 거 몇 개 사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롯데백화점 하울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거 혹시 아시나요? 이게 하인즈 건데 해삽이라고 apple cider vinegar, apple cider 식초예요. 지금 이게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3,000 얼마 정도? 이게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된다고 해서 이거 샀고요. 엑스트라 버진, 폴리타리아 마늘 엑스트라 버진인데요. 그 엑스트라 버진이 제가 찾아보니까 일반 식용유 이런 기름류 중에서 굉장히 좋은 프리미엄이랄까? 깨끗한 기름이라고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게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이것도 사봤어요. 이게 종류가 진짜 많아요. 레몬도 있고 바질도 있고 고추도 있고 올리브도 있고 엄청 많은데 저는 마늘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지만 오늘 한번 먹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거 발사믹 네이버에서 후기를 봤는데 굉장히 추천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는 아니지만 추천하는 것 같아서 이것도 가격이 쌌어요. 할인해서 4,000원, 4,100원? 그래서 이렇게 샀고, 그리고 제가 그릭 요거트를 진짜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요거트, 아이고, 그릭 요거트 이거를 샀습니다. 오늘은 딸기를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이거랑 그리고 하나 더. 이거 뭔가 맛이 좀 새로울 것 같아서 코코넛? 코코넛이랑 이거 맛이 궁금해서 이렇게 샀습니다. 오늘은 딸기 그릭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맛있게 먹을 음식을 차리러 가보겠습니다. 아까 산 오이를 넣어볼게요. 일단 냄새는 저한테는 합격이에요. 냄새는 합격이고 살짝만 됐다. 여기에 가래떡 남은 거 하나 남았는데 그거 구워볼게요. 오늘은 미니마우스에 먹을 거예요. 짜잔, 떡을 좀 넣고 아까 뜯은 그릭 요거트 이거는 나중에 끓고 먹어야겠다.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일반 딸기 요거트보다 이게 그릭이라 그런지 살짝 꾸덕하기도 한데 좀 맛이 고소해요. 뭔가 묵직한 느낌이랄까? 맛있다. 단백질 2배, 칼슘 700억, 생유산균. 칼로리가 115예요. 110. 맛있다. 단호박이랑 요거트의 조합은 최고야. 떡을. 와. 이거 구운 떡이랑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단호박이랑. 아까 마늘 엑스트라 버진으로 이거를 구웠는데, 떡을 구웠는데 마늘 향이 크게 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산 이 스트로베리 발사믹인데요. 이게 레몬 맛이랑 트러플이랑 이거 뭐지? 스트로베리 <laughs> 이렇게 딸기 세 가지 맛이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맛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후기가 좋았단 말이죠? 가격도 괜찮은데? 그냥 먹으면 이상하려나? 너무 맛있다.
헉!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추천. 아, 내일 백화점 가서 2개 더 사야겠어요. 아, 너무 맛있는데? 2020년 12월 21일이니까 구독까지는 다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이게 딸기 맛이 살짝 나는데 거북한 맛이 아니고 오일 없이도 그냥 이 발사믹에 과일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상큼하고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딸기 향이 살짝 나는? 근데 그게 인공 느낌은 전 안 들고요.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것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떡해. 이거 딸기 요거트라 그런지 이 딸기 이 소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단호박이랑 먹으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저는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지만 진짜 추천입니다. 추천. 오늘 몸이 뭔가 가벼운 것 같아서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궁금해서. 17.2? 꽤 줄었네요. 오늘 운동 가기 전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눈바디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쪽에가 가슴 밑에가 이제 그림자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렇게 세로로 근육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랄까? 저만 보이나요? 몸무게가 좀 더 빠졌어요. 재보니까 72 되던데 근데 신기한 게, 신기한 것도 아닌데 핸드폰을 들고 찍으면 70이고 핸드폰을 놔두고 찍으면 69예요. 여기 뭔가 선이 보이는 것 같죠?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화 비빔밥 나왔어요. 네. 뽀바로랑 중화 비빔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갈릭 새우입니다. 오늘은 요거트 볼을 만들어 볼 거예요. 현미 시리얼을 조금 부어줄게요.
요거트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각도를 조금 다르게 해서. 그릭 요거트가 후디스 건데 과일 맛이 들어있는 거는 확실히 그 플레인 맛보다 꾸덕함이 덜해요. 일반 요거트랑 그릭 요거트 중간에 좀 더 묽은 느낌이랄까? 일반 요거트보다는 확실히 되직한 느낌이긴 한데 플레인이 그냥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확실히 꾸덕하고 더 고소한 것 같고 맛도 더 제 맛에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먹는 거에 집중하면서 드라마 보면서 먹을게요. 그럼 안녕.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 구입한 거 하울하려고 하는데 혹시 랭킹닭컴이라고 아세요? 랭킹닭컴에는 닭가슴살 위주로 많이 파는 온라인 마켓인데요. 여기서 보니까 닭가슴살을 종류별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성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구입해봤어요. 기존에 먹었던 인메이트 닭가슴살 있는데 그게 굉장히 맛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이거 오리지널 스팀 닭가슴살, 이거 그리고 이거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거 스팀 닭가슴살 고추맛, 그리고 이거 갈비살, 이거 슬라이스, 훈제 닭가슴살, 토마토, 카레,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서 두 번째 구입하는 거예요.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게 토마토 스테이크인가? 그거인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